이건 뭐 언제 내려왔냐?
어.
곤충 보내고 일단. 아, 저거, 저거 찐따 맞아갖고. 벌써 다 모았다. 벌써 다 모았어.
그래, 들어갔다. 달려볼까?
일치월장하고 있다. 이건 공격해야 돼. 한번 걸어. 삥아리 걸어 바로. 온다 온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핵바람님 어서와요. 이거 핵바람 방송인데. 깔았냐?
While using the ghillie mantle, you'll be hidden from a monster's sight.
돌아와. 흰색, 흰색 먹었고. 아, 빨강색 바로 먹어와. 빨강색 먹어와. 빨강색. 아, 흰색 말고, 아, 흰색 말고. 빨강색 먹어와. 나이스. 빨강색 먹어왔고. 다음 나야? 머리. 주황색 어디야? 붙어, 붙어, 붙어! 아, 주황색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저거 맞았다, 씨. 해봐, 해봐.
야.
걸었어? 아, 이거 패야 되겠다. 아, 뒤집었다, 이거 잘못하면. 아, 뒤졌다. 아, 씨. 피부터 빨았어야 되는데 너무 급했어, 또. 아, 성격만 졸래 급해, 진짜. 토할 것 같다, 진짜. 내 성격에 내가 토를 하겠다. 아.
야, 나 딜 존나 잘 받고 있어, 지금.
아, 미안, 미안. 야, 이거 진짜 내, 내 트롤이야, 트롤. 아, 진짜 미안해. 아, 이거 지... 아, 진짜. 뭐야, 이건 또.
아씨!
아, 이건 내 트롤이야, 이건 내 트롤.
아, 총을 왜 이렇게 늦게 접냐.
정말로.
간다.
어, 한 대, 한 대 더 때리려다가 열 대를 못 때렸어.
아, 이건 아닌데? 나 잘못 썼어.
<laughs> 막, 막자 탄 놈이 역적이래. <laughs>
어?
야, 왜 일로 와? 불러, 불러. 뾰롱이 불러, 뾰롱이. 이거 왜 안 타질까? 이거 깨부셔, 빨리. 붙어, 붙어. 아, 너 원딜이지? 다시 뛰어, 다시 뛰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위다, 위다. 이번에 위다, 위다. 빨리 고고고고고. 칼 가세요, 칼 가세요. 칼 갑니다, 칼 갑니다, 칼 갑니다. 갈고 가, 갈고 가, 갈고 가.
가. 너 가. 나 가서 멀리서 쏠게. 그냥 가서.
야, 위에 가서 그거 다 써. 전기, 전기 고문하고 다 써.
전기 깔고.
위에서 무조건 전기 고문하고 다 써야 돼. 위에서 뒤지면 항상 답이 없어, 이게. 위, 위에서만 안 뒤지면은 풀, 풀딜이야, 풀딜. 아, 나 근데 이거 잡으면서 진짜 기본기 이제 좀 알았어. 몬스터헌터 정, 정식 발매돼도 잘할 것 같아.
확실, 확실하다. 이렇게 똥 싸는데?
어, 확실해, 확실해. 확실했어, 이제. 겁나게 처먹고 있네, 아주.
야, 여기다, 야, 여기다가. 저, 사람 내가 갈게.
어? 일단 저 진군 보내야 된다니까, 이거? 정식 발매 일월 이십육일이요.
때려, 빨리.
와, 뒤질 뻔했다. 때리다가.
감전, 감전.
와, 씨. 아, 짜증난다. 올라, 바로 올라가면 맞나? 바로 올라가면 바로 올라가면이다.
어, 떨어졌어, 나.
몬헌 사양이 아니고요. 몬헌은 그거 아니면 못해요. 플레이스테이션 아니면 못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을 사셔야 됩니다. 형님 빨리 플레이스테이션 사서 저랑 같이 해요. 뭐 밑에야? 왜 왜? 아, 나 진짜 이번에 이번에 내
야, 감전! 뭐해?
내가 감전시켜볼게. 됐냐?
감전, 감전 됐다. 어. 불도저, 불도저, 불도저.
뭐야, 이거 불 지르는 거 나한테도 온 거야?
아이고! 대놓고 너무 쌌다.
아,
지금 많이 깨졌는데?
어? 제발, 제발, 아저씨.
도망갔다.
어디 갔어? 아, 저기 갔다.
어.
저기 아까 거기 갔다. 아까 거기 갔다. 네, 피씨가 안 된대요, 한국은. 브이피엔을 사서 해야 된대요. 외국 브이피엔 그 한 달에 사는 거 있잖아요. 그러고 일단 한글화도 아니고. 그러니까 무조건 사야 된다 소리입니다, 그냥.
야, 감, 일단 감전탄 계속 쏠게. 감전탄 써볼게, 계속.
어. 불 켰다, 불 켰다, 불 켰다. 일단 곤충 좀 모으잖아.
아, 피했어, 씨.
곤충 모았어. 아이고. 이때 또 피 안 빨면은 뒤져요, 바로. 차근차근 해야 돼. 저 곤충이 생각보다 길어. 아, 몬헌. 아, 야, 야.
꿈쩍꿈쩍 움직이는데 나는 피가 이렇게 많이 달어? 와, 딜 오지게 막았어.
안 돼! 안 돼!
아!
아, 거기서 내가 탄창을 왜 갈고 있었지?
하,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아,
여기서 죽으면 망이라고, 이거 봐. 근데 아까보단 좀 나아졌나? 내가 보기엔 저 아래로 내려보낼 때 십 분 더 있어야 돼, 시간이.
최종이 굴로 들어가는 건데.
야, 한 대만, 한 대만 더 하지 말래, 몬헌에서.
그러니까 한 대만 더 하다가 맨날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계속 한 대만 더 하고 있잖아, 우리가 지금.
아, 여기서 뭐 한 대만 하면 되겠지? <laughs> 이거.
어, 한 대만 더 때리고 싶어갖고 이지랄 떨다가 막타 꼭 치고 싶잖아. 그 세모로 막타 치면은 세잖아.
어.
하, 그 짓거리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어, 존나 저게 뭐 꼬리가 저게 말이 되는 건가? 인간적으로? 이제 곤충 모으는 건 도가 텄어, 이제.
아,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잡았냐? 와, 딜. 곤충 겁나 모아놨는데, 이게.
이거 제대로 다 쓰긴 했는데.
됐어. <laughs>
역시 한 대만. 나 쳐다보면 바로 굴러왔어야 되는데. <laughs>
야, 한마 말고 태도 해봐.
태도?
어, 태도로 꼬리 쪽을 집중 공격해보기.
아니야, 한 번.
얘 꼬리가 약점이야, 근데.
나 이거 삼곤충으로 올라탔다. 좀 있으면 넘어진다. 빨리 뛰어라. 들어와, 곤충. 내려갔어. 너 올라오니까 내려간다, 야.
오케이.
니 트롤 아니냐?
뒤에서 쓰고 있었어. 뭔 소리야.
<laughs> 여기서부터가 문제라고, 이제. 항상 보면. 칼 깔아야 되나. 너 본다, 다행히 너 본다. 아, 곤충은 이제 겁나 모으는데. 아, 정말. 힐링 스프레이 위해서 신났었냐? 터트려, 터트려, 저거! 나이스. 아유, 안 돼, 안 돼. 이번에 돌진한다, 돌진한다, 보고. 어, 삥탄이네, 지금. 돌진 아니야? 삥탄 아니야? 오, 야, 벽 박았네? 어, 벽에 뿔 박았다, 뿔 박았다. 아니야? 너 따라간다, 너 따라간다.
Timing is everything. The color of the meat and the song of its moves.
뭐야, 이건? 미친 새. 미친. 야, 부, 부비트랩 다 깔아.
뿔 뽀겠어.
아우! 어, 예.
다리, 다리, 다리 붙어야 돼. 얘 다리 붙어서 곤충 빨아야 돼. 와, 야, 얘, 와, 얘, 그거 바뀌었다. 페이지 바뀌었다, 야. 바로 돌진한다, 보고.
어씨. 구르기 판정을 실패했다.
아, 정말.
아씨. 대놓고 맞았어. 아.
딜이, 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잠깐만.
그래?
어. 야, 한마나 태도 이런 걸로 바꿔봐. 얘가 계속 돌진을 하니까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 멀리 떨어지면 돌진하는 거 아니야, 느낌이? 와, 이거 꼬리치기 때문에? 삥탄 한번 못 거냐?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